보험 숨고 뿌대포입니다. 사고가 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질문, 합의금은 얼마일까? 오늘은 2주, 3주 진단 경상환자 합의금의 적정선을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동차 보험 약관 대인 합의금 산출 기준이 지켜지는가? 정답은 no입니다. 절대 지켜지지 않습니다. 자, 이제부터 산출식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통원의 경우 진단 2주 가정하여 통원 2에서 3회 한 경우 보험사 직원이 제시하는 금액은 50에서 70만원 전후입니다. 산출식은 주당 70만원 전후에 곱하기 2주하면 140만원의 2분의 1로 적용하면 됩니다. 합의금을 더 많이 받으려면 입원을 해야 하나요? 맞습니다. 한의원 치료를 하려면 합의금을 더 많이 받나요? 맞습니다. 그 이유는 치료 방법의 차이 때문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얼마보다 내가 납득할 수 있는 금액이라는 점입니다. 합의금은 결국 양보하고 조율하는 과정에서 결정되죠. 보험금 한 푼도 놓치지 않는 손해사정사 선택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권리를 지켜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